테슬라 소식입니다.
모델 Y 국내 출시 석 달 만에 1만 대 판매. 중국산 테슬라 모델 Y가 국내 출시 3개월 만에 1만 대 판매를 돌파했다. 5일 카이지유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테슬라 모델 Y는 지난달 국내에서 3,542대 판매됐다. 테슬라 모델 Y는 본격적인 출고를 시작한 9월에 4,206대, 10월에 2,814대 판매됐다. 합산하면 불과 석 달 만에 국내에서 1만 562대가 팔렸다. 연간 판매량이 1만 대를 넘는 수입차는 손에 꼽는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 자료를 보면 작년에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 벤츠 S클래스 등 3개 차종만 1만 대 판매를 넘었다. 수입차가 불과 석 달 만에 1만 대 넘게 팔린 건 대단히 이례적인 사례다. 카이지유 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테슬라 모델 Y는 지난달 국내에서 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 벤츠 GLE, 볼보 XC60 등을 모두 누르고 수입차 월간 최다 판매차로 기록됐다. 중국산 모델 Y는 가격이 5,699만 원으로 테슬라 코리아가 이전까지 판매하던 모델 Y 롱레인지보다 저렴하다. 저렴한 가격으로 국내에서 backorder 물량을 다수 확보했다. 모델 Y의 계약 후 출고 대기기간은 현재 약 3에서 6개월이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성능 차이도 존재한다. 이전에 판매하던 모델 Y 롱레인지는 듀얼 모터와 니켈, 코발트 망간 3원계 리튬이온 배터리를 장착한다. 중국산 모델 Y는 후륜에 전기모터 1개를 장착하고 중국 캐틀의 리튬 인산철 배터리를 쓴다. 모델 Y 후륜 구동의 1회 충전 최대 주행거리는 350km로 롱레인지보다 짧다. 기존 모델 Y 롱레인지는 미국 공장에서 생산됐으나 모델 Y 후륜 구동은 중국 공장에서 생산된다.
애플 소식입니다.
카드 3사의 애플페이 동맹 제안. 현대 이어 국민 신한 등 합류 전망. 애플이 신한카드와 KB국민카드, BC카드 등 카드 3사의 애플페이 진영 합류를 제안했다. 현대카드 이후 소문만 무성하던 국내 애플페이 새 파트너의 추가 카드사 합류가 초읽기에 들어갔다는 관측이다. 5일 전자신문 확인 결과 애플은 최근 신한카드와 KB국민카드, BC카드 등 카드 3사의 애플페이 계약 조건을 전달했다. 애플은 현재 적용 중인 애플페이 표준 수수료 등 글로벌 스탠다드 계약 조건과 더불어 12월 말까지 카드사 애플페이 인프라 확보 계획을 요구한 것으로 확인됐다. 카드사들은 애플이 요청한 일정에 따라 애플페이 인프라 계획 초안을 만들어 제안하고 이를 토대로 수수료 협상에 나설 계획이다.
애플페이는 애플이 서비스하는 근거리 무선통신 기반 글로벌 간편 결제 수단으로 올해 초 현대카드를 통해 우리나라에 첫 서비스됐다. 전 세계 70여 개 국가에서 서비스 중인 애플페이는 2006년 표준 수수료 구조를 도입했고 2016년부터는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 카드 발행사의 공통 제안에 이를 기반으로 수수료를 협의한다. 카드사들은 여전히 애플페이 도입으로 발생할 비용에 민감해하는 분위기다. 따라서 카드사가 제출할 애플페이 인프라 확보 계획이 수수료 조정 등 협의 당락을 좌우할 것으로 관측하고 있다. 대형 카드사 합류로 NFC 결제 확대 등 시너지도 예상된다. 신한카드는 국내 카드사 점유율 1위, KB국민카드는 은행계 카드사 2위로 상당한 점유율을 가지고 있다. 이들 두 개 카드사의 국내 시장 점유율만 40%에 달한다. 애플이 이들 카드 3사의 계약 조건을 전달하면서 지지부진하던 애플페이 추가 파트너사 선정도 속도를 낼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앞서 이들 카드사는 올해 6월경 애플에 애플페이 사업 참여 의향서를 제출한 바 있다. 다만 그간 이들 카드사가 애플에 제시한 수수료 등 조건이 상의해 협상이 이뤄지지 않았다. 이에 애플이 애플페이 관련 계약 조건을 전달 일종의 기준을 만들어 협의하기로 했었다. 익명을 요구한 다른 카드사 관계자는 금융지주 산하 카드사 한 곳이 애플페이 합류를 사실상 오케이한 상황으로 듣고 있고 나머지 두 개 카드사 역시 참여가 유력하다고 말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ARM 기반 노트북 선보인다. 현재 일부 윈도우 노트북은 이미 인텔 CPU가 아닌 ARM CPU로 구동되나 앞으로는 더 널리 확대될 전망이다. 4일 IT 매체 9to5맥은 신규 보고서를 인용, 마이크로소프트가 현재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가속함에 따라 더 많은 PC 브랜드가 ARM칩을 사용하는 애플의 행보를 따를 수 있다고 전했다. 오랫동안 애플은 맥 제품군에서 ARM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TSMC가 구축한 자체 칩을 사용했다. 애플이 인텔 CPU에서 이로 전환한 이유는 맥 업그레이드 주기가 인텔의 느린 개발 속도에 따라 좌우돼버리는 것이었다. 더 나아가 애플은 아이폰 및 아이패드에서 자체 칩 설계를 사용한 것과 동일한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통합을 활용하기를 희망했다는 설명이다. ARM 아키텍처의 전력 효율성으로 인해 맥북의 배터리 수명이 인텔 칩에서보다 훨씬 길어지기도 했다. 그럼에도 현재 ARM 칩이 탑재된 윈도우 노트북은 제한돼 있다. 이미 일부 ARM 기반 윈도우 노트북이 있으나 이는 일종의 2급 컴퓨터이며 주요 제한 사항이 있다는 설명이다. 최근 이러한 양상은 점점 변하고 있는데 월스트리트 저널은 MS가 부분적으로 클라우드 기반 접근 방식을 사용해 윈도우가 ARM 칩에서 완벽히 작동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전했다. 아울러 이러한 클라우드 기반 솔루션은 특히 기업 사용자에게 유용할 수 있다고 한다. 현재 MS는 이미 이 접근 방식으로 아이폰, 아이패드 및 맥에서 윈도우 앱을 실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연말 쇼핑 시즌 아마존 멤버십 계정 문제 있다. 이메일 보내는 사기 주의. 연말 쇼핑 시즌이 한창인 가운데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 아마존이 사기를 주의하고 나섰다. 아마존은 기업 규모가 큰 만큼 소비자들의 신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기범들이 이를 노린다. 아마존 전 세계 구매자 위험 예방 디렉터 스콧 네프는 사기범들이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다고 지적했다. 네프는 사기범들이 많이 이용하는 수법에 대해 설명했다. 우선 사기범들이 이메일을 통해 구매하지 않은 고가의 물건에 대한 설명과 함께 이 주문을 취소하기 위한 링크를 보낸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 가짜 사기 사이트로 이동하게 되는 것이다. 아마존 계정이 없어질 것이라는 내용의 이메일을 보내기도 한다. 또 이들은 아마존 프라임 회원들을 노리면서 멤버십에 문제가 있다는 메일을 보내는 수법도 이용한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일정 금액을 지불해야 한다며 소비자들의 결제 정보를 뺏가는 것이다. 네프는 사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링크를 클릭하기 전에 온라인으로 아마존 고객 서비스 전화번호를 검색해 확인해 볼 것을 조언했다. 또 이 사기범들의 가짜 고객 서비스 전화번호가 상위 검색 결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마존 공식 웹사이트 또는 모바일 앱에 적혀있는 번호로 전화할 것을 권장했다.